오늘은 요렇게 셋이서 휴지 산책시키면서 나들이 갈 겁니다. 인사해줘.
안녕.
<laughs> 세영이가 휴지 산책시켜줄 거야?
응.
알았어. 그럼 잠깐만. 자, 잡고 가자.
어디?
응, 우리 공원에 가자.
어디?
공원에. 이쪽으로 세영아.
가서 볼래?
가서 휴지 산책시켜야지. 평일에 이제 서영이 센터 가고 요런 시간들을 이제 일부 위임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러면서 사실 이렇게 자영업 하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인건비거든요. 근데 그 인건비에서 결국에는 서영이 센터를 가기 위해서는 제가 평소에 지난 2년 동안 서영이 센터를 위해서 그냥 어떤 업무든 제가 3시에 다 접어야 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더 새벽에 목맬 수밖에 없었는데, 무엇이든 물어보살 출연하고 나서 사실 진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뭔가 좀 제 limit이 해제되는 느낌? 근데 그러면서 제가 평소에 낮에 제가 좀 더 몸으로 육체적으로나 좀 할 수 있는 부분들 조금 더 하면서, 사실은 그 부분들 어렵지 않거든요. 청소나 이런 것들도 제가 또 줄이려고 하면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아무튼 조금 더 생산적인 하루를 살아내려고 고민하고 그렇게 고용을 했습니다. 아무튼 믿을 만한 사람, 네, 세영이 센터랑 이렇게 같이 함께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러면서 제가 한두 시간, 낮에는 한두 시간이는 시간을 더 써야겠지만, 그래도 세영이 오후 3시에 제 업무가 종료되는 게 아니라 좀 더 생산적인 하루를 앞으로 좀 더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사실 제가 그동안 고시원을 해오면서 좀 느꼈던 거는, 저는 짧은 시간에 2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조금 단기간에 많이 인수하고 매도를 하는 경험을 하면서 사실 부가세를 제대로 못 맞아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 1월에 좀 제대로 한번 따끔하게 맞아보면서 좀 여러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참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게 세금에 대해서 무지하면은 앞에서 벌고 진짜 뒤로 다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진중하게 세무사님이랑 1시간 정도 통화도 해보고, 제 나름대로 좀 소비 행태에 대해서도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그러니까 이런 구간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직장 생활을 할 때랑 다르게 참 저도 이게 이런 부분에서 똑똑하지 않다라는 <laughs> 거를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스스로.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직접 맞아보면서 이런 작은 아픔 그리고 작은 넘어짐에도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큰 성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부분을 내가 아팠으니까 다음에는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써야겠구나라는 걸 느끼고, 그리고 실제로 청소 업무를 제가 추가로 서영이 하는 데 있어 갖고 위임을 하면서 청소 업무를 제가 평소에 다 위임을 했지만 직접 해야겠다고 생각이 든 것도 이 고정비에 대한 무서움을, 휴지 그걸로 나가면 안 돼. 이 무서움을 조금 더 생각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날씨도 좋고 아이와 오전 시간에 어떤, 항상 주말 되면 이런 게 고민이에요. 아이와 어떤 시간을 가질 수 있을까? 또 그런 것도 고민인데, 또 어머니는 주말에도 출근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또 항상 딜레마가 아이와의 시간도 중요한데 아무튼 저의 생산성 이런 것도 항상 생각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이 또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산책 오고 아이랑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가 또 생각하면서 오늘이 토요일이거든요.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쪽에 차 없어서 괜찮겠다. 세영아, 그 줄 너무 많이 빼면 안 될 것 같아. 좋아. 그러면 휴지가 위험할 수 있어.
야!
응? 안녕. 멍멍이들. 휴지야, 이게 또 고장이 났어. 이 감겨야 되는데 안 감겨. <laughs>
아빠.
세영아, 휴지랑 나오니까 좋지?
내 때문이다. 내 소원을 들어줘야. 근데 소원은 괴물처럼 뭐야?
천천히 내려와.
무섭다고 도와줘.
자, 아빠 손 잡아줄게.
고마워.
고마워. 천천히 내려와. 괜찮지?
사진 찍어줘.
찰칵 찰칵 찰칵. 예쁘다. <laughs> 개똥 철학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항상 어느 부분이든 양면성이 존재할 텐데 내 미래를 위해서 이제 현재를 포기하고 사냐, 이런 부분은 근데 또 금전적으로 엮으면 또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내가 미래의 청사진을 그려 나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리고 또 절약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 마인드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든 어떤 금전적인 어려움이든 금전적인 여유로움을 가졌든 결국엔 자본주의 시장에서 우리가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 자체는 이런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선택을 할 수가 있을 거거든요. 가령 돈이 많다면은 내가 더 이상 아이와 시간을 보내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지 않겠죠. 그리고 어쨌든 여행을 하면서 가질 수 있는 그런 풍성함이라던가 그런 가치적인 그런 선택을 돈이 있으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이 넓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게 힘들다고 하면 그런 선택지가 아니고 사고가 굉장히 좁아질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거기선 자유로워져야 된다. 저도 아직은 한참 멀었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그런 청사진을 우리가 그려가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건데, 허리띠를 졸라매는 이 시점이 괴로운 게 아니라, 내가 이러한 상황에서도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좀 더 집중해 볼 수 있는 거, 그냥 사소하게 내가 외식을 하지 않고 집에서 어떤 반찬과 밥을 먹더라도, 그리고 돈을 들이지 않고 아이와 이렇게 강아지랑 이렇게 산책을 하는 이 시간조차도 아무튼 이런 곳에서 내가 행복감을 느낀다면 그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Can't believe my eyes, you pulled me out alive. I thought I'd never make it out of that room. Gray is back to blue, the trees are greener too. I think I see it clearer next to you. Oh, what a nice surprise, you pulled me out alive. Thought I'd never make it out of that room. Gray is back to blue, trees are greener too.
<laughs> 너도 좋지? 이렇게 자유롭게 뛸 수 있으니까.
I think I see it clearer next to you. I think I'm just better next to you, to you. I think I'm just better next to you.
안녕. 어때요?
서영이가 찍고 있어요?
네.
아빠 보여요? 이렇게 하면 안세영 보이죠? <laughs> 이빨 빠졌대요?